자, 데카르트는 이라고 누군가 이름이 나왔지. 이름이 나오면 이 사람의 입장이라든지 이 사람의 견해라든지 이 사람의 생각 같은 경우는 무조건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세밀한 내용은 모르더라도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어떤 입장인지를 물어보면 인문 철학 문제에서는 꼭 이 데카르트 입장에서 뭐를 보았다 또는 또 다른 어떤 누군가의 입장에서 데카르트 입장을 비판한 것은 뭐 이런 식의 문제가 꼭 나오지. 그러니까 입장 파악하는 게 무조건 중요해. 데카르트는 방법 서설이라는 자신의 어떤 책이나 어떤 주장하는 글이 되겠어요. 방법 서설에서 이성을 똑바로 올바로 사용하여 학문의 진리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논의를 하면서, 자, 이성을 올바로 사용해서 학문의 진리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논의하며 이상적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는, 이게 모의고사면은 내리기 위해서 바로 또 어휘 문제 넘어가고 풀어야겠지. 지금은 질문 분석하기 때문에 바로 문제를 안 넘어가고 바로 그냥 쭉 계속 읽을게요.
네.
그래서 이성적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는 무엇을 초월해야 된다고 봤다? 선입견을 초월해야 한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의 머릿속에 들어와야 되는 거는 데카르트 방법서설. 근데 솔직히 방법서설도 그닥 몰라도 상관은 없어. 그래서 여러분의 머릿속에 드는 건 데카르트 이성 사용, 학문 진리 구하는 방법, 선입견 초월. 그러니까 선입견을 초월해야 된다. 이걸 얘기하고 싶은 거야. 한마디로. 그렇지? 선입견을 초월하자. 그러면 이때 선입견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자, 선입견의 정의를 내렸네요. 선입견은 이성이라는 규준을 통해 타당성이 입증되지 않은, 그러니까 타당성이 올바른 것, 그럴싸한 것이 타당성이잖아. 그래야만 하는 것이 타당성이잖아요. 타당성이 입증되지 않은 이해의 총체를 가리키는데, 그러니까 즉 데카르트가 생각했던 선입견을 초월한다는 것은 전통과 습관, 관습, 공동의 의견, 다른 사람으로부터 배운 지식 등 우리가 처해 있는 삶의 환경을 다 초월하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얘가 선입견을 초월한다는 것은 전통이라든지 습관이라든지 관습, 공통의 의견 등등 지식, 이 우리가 처해 있는 모든 삶의 환경을 초월하는 것. 다시 한번 말해줬어. 이게 실제로 이제 시험장에서는 다시 말해는 이 앞에서 너무나도 쉽게 이해가 되는 지문이잖아. 그럼 다시 말해 빠르게 읽어야지. 우리가 선입견을 배제한 상태여야 외부의 권위와 영향력에 의존하지 않는 판단, 즉 관여하지 않는 비관여적인 판단을 통해, 자, 그러니까 어떤 외부의 권위와 영향력에 전혀 의존하지 않아야지만 진리를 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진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습관이라든지 전통이라든지 우리 그 사람이 태어났던 그 자신의 어떤 환경에 따라서 뭔가 생각하는 것들이 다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것들을 다 벗어나야지만 참된 진리를 얻는다라고 이 사람은 생각을 한 거야. 그게 이성인 거지. 그러니까 이성을 사용해서 진리를 구하려고 하면은 우리가 처해 있는 모든 뭐를, 삶의 환경을 초월해서 이성을 통해서 판단을 한다는 것은, 지식을 구한다는 것은 우리가 처한 삶을 벗어나서 의존하지 않는 판단을 해야 진리를 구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선입견을 어떻게든지 없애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를 얘기하겠지. 그럼 두 번째, 데카르트는 선입견하고 이성이 인간의 앎을 지배하기 위해 끝없는 경쟁을 벌인다고 보았기 때문에 데카르트는 우리가 외부 세계를 인식하는 데 있어서 스스로 감각하는 것을 그대로 신뢰하는 것이 있었고, 그러면 감각이 긍정이겠어, 부정이겠어?
부정.
부정이겠지. 그러니까 감각하는 게 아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현상과 삶 이런 것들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인간은 우리가 그대로 감각한 것을 신뢰하는 성향이 있다고 봐서 이 감각한 현상이 곧 실제라고 생각하는 것을 선입견으로 보아. 그래서 비판적으로 보았다. 비판적이라고 여기 얘기를 해줬잖아. 근데 내가 미리 감각이 비판이다, 마이너스다, 이 단어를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를 판단을 한다면 이 뒤는 어떻게 빠르게 읽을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이 선입견의 개념을 뭐라고 보는 거야? 선입견과 이성은 서로 인간을 지배하기 위해서 끝없는 경쟁을 하는데 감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외부 세계를 인식하는데 느껴졌던 감각이 있지. 그러니까 감각이 곧 뭐야? 선입견이다 라고 봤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 그러니까 우리를 둘러싸 있는 환경을 보는 건데 우리 둘러싸 있는 환경도 선입견이라 그랬잖아. 그럼 그 환경을 얻기 위해서는 뭘로 보는 거야? 감각으로 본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선입견 눈으로 보고 우리가 갖고 있는 배경 지식으로 판단하는 것 자체가 다 쉽게 말해서 그런 것들이 선입견이잖아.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 생각하는 어떤 얘기가 어떤 자기네들 문화 속에서 저 사람 판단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게 선입견이라 볼 수 있다는 거지. 일반적으로 우리는 감각한 현상은 곧 실제, 그러니까 즉 우리가 감각으로 하는 현상은 실제이고 객관적 세계라고 가정을 하지만 데카르트는 오히려 감각한 현상이 우리의 주관적 상상력의 산물에 불과할 수 있다. 이게 진리가 아니라는 거지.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 되게 객관적으로 뭔가를 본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 근데 그거 자체가 객관적이지 않기 때문에 주관적이다. 이게 되게 중요한 개념이 하나 나왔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각한 현상은 뭐일 뿐이다?
선입견.
주관적 상상력의 산물이다. 그럼 주관적 상상력의 산물이 뭐야? 감각한 현상을 얘기하는 거지. 그냥 감각한 현상일 뿐이야. 그래서 그런 가능성을 제기했다. 제기했다 단어 뜻도 찾아놓으세요. 제기했다. 어휘가 나올 때마다.
그러면 이러한 관점에 따르면 어떤 하나의 감각으로부터 판단을 교정하는 역할을 하는 것은, 그러니까 어차피 감각으로서의 판단을 교정하는 것은, 관점에 따라서 뭔가 감각으로 판단을 교정하는 것은 또 다른 감각이 될 수가 감각이 다른 감각이 될 수 없으며, 그러니까 판단을 교정하는 것은 감각이 교정할 수 없단 말이야. 어차피 감각은 다 뭐야? 선입견이니까. 그러니까 감각은 감각을 교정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우리의 문화라든지 그 앞에 나왔던 우리 삶에 나왔던 어떤 모든 삶의 진리, 그리고 아까 여기 아까 언급했던 습관, 전통, 관습, 공통의 의견, 다른 사람한테 배운 지식 이런 것들은 진리를 찾는데 또는 우리 감각, 잘못된 우리 주관적인 감각을 고치는데 도움이 돼, 안 돼? 안 된다고 본 거야, 그냥 데카르트는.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뭐만이 그 역할을 할 수 있어?
이성.
이성만이 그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성은 무슨 역할을 할 수 있어?
교정.
교정할 수 있다. 이성만이 교정을 할 수 있어. 그러니까 결국 우리의 판단은 온전히 뭐가 돼야 돼? 온전한 이성에 의해서 해야 되지만, 그런데 우리는 이미 어떤 데에 종속돼 있어? 형성된 의견에 조성되어 있으므로, 형성된 의견, 즉 감각의 지배를 당하고 있기 때문에, 감각으로 주관적으로 우리가 지배를 당하고 있기 때문에 선입견이, 그러니까 선입견 이꼴 감각이라고 보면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선입견에 종속되어 있으므로 오류가 발생하기 쉽다. 이러한 측면에서 이전에 받은 교육은, 자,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뭐를 하게 하는 거?
선입견.
이성에 대한, 그러니까 이전에 받은 교육은 이성에 의한 판단을 어렵게 하는 하나의 제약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따라서 데카르트는 뭐를 해야 돼? 그러니까 데카르트가 생각하는 방법이 이건 거야. 교육이 이미 제약이 되니까 교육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선입견이 배제되어야 한다고 본 거야. 그러면 교육이 이루어지는 방법에서 선입견이 배제가 되려면 이제 우리는 끊임없이 뭐를 해야 돼? 자, 이게 나와. 끊임없이 방법적 회의. 즉, 회의가 뭐니? 회의 단어 뜻? 의심해. 그러니까 데카르트가 맨날 얘기한 게 이거야. 의심해. 당연한 진리도 의심해. 누구나 다 생각하는 것도 의심해. 즉 모든 것을 다 때려봐. <laughs> 의심하고 때려보고 부셔봐. <laughs> 뭐 이런 거야. 그게 방법적 회의라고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그래서 방법적인 기존에 의심 없이 받아들인 지식을 비롯해서 의심이 가능한 모든 것을 의심해 보는 것을 말하며, 의심이 가능한 모든 것을 의심하는 것을 말하며, 자, 그래서 의심이 가능한 모든 것을 의심해 보는 것을 말하며 마음속에 남아있는 선입견을 제거해라. 그러니까 마음속에 모든 걸 의심함으로써 선입견이 제거가 된다 이 말이지. 과정 보세요. 의심을 하면서 선입견이 제거함으로써 온전한 사유하는 생각하는 자아만을 남게 한다. 그러니까 지금 데카르트가 하는 말 중에 되게 유명한 말이 뭐가 있어요?
나는 생각하는, 아, 그건 데카르트가 아닌가?
나는 살아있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살아있다. 존재한다. 뭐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쵸?
네.
생각하고 자꾸 존재하는 거. 그러니까 데카르트는 사유하는 자아가 되면 끊임없이 뭐를 한다 그랬어? 이성이 규준으로 되어서 기준 같은 어떤 규범의 준거가 되는 이성을 기반으로 뭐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지. 자기 규준 단어도 좀 찾아놔 보세요.
네.
자신을 끊임없이 성찰하는 자 뭐가 될 수 있다? 자기 인식을 할 수 있다고 보는데 이것이 바로 뭐다? 교육의 목적이다. 그러니까 교육을 할 때는 방법적 회의를 계속 가지게끔 교육을 해야 된다 이 말이야. 방법적 회의를 계속 가져야 돼. 이에 따르면 모든 교과는 학습자의 자기 인식을 목표로 하며, 그러니까 모든 교과목은 학습자가 자기 인식을 목표로 해야 되고 배우는 사람은 자기 인식을 목표로 해야 된다는 거야. 이성적인 어떤 판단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교사의 역할은 뭐야? 지식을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뭐 하는 거로? 학습하는 사람이 자기 인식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데에 교사의 역할이 있다. 그러니까 데카르트에 따르면은 지도하는 사람은 끊임없이 뭐를 없앨 수 있도록 지도를 해야 돼? 선입견을 없앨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방법적 회의를 갖도록 끊임없이 의심할 수 있는 어떠한 계기나 어떤 뭐 화두거리를 줘야 된다는 거지.
네.
됐어요?
네.
자, 두 번째, 하이데거는 자, 이렇게 두 사람의 어떤 인문지문에서 비교가 나오면 공통점 내지는 차이점. 그러니까 우리는 근데 차이점을 쉽게 찾는다. 근데 공통점을 간과하기가 쉽거든요. 공통점도 함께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하이데거는 인간의 존재는 선입견으로 의해 제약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랬어요. 그럼 둘이는 어떤 관계야? 딱 처음에부터 상반되는 관계지.
반대되는.
그럼 하이데거가 선입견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선입견을 뭐 하래? 발판으로 삼아 이해를 해야 된다. 오, 완전히 대립되는데요. 완전히 대립되는데요. 그쵸?
그래서 이해의 작용을 해야 된다. 얘는 이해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하이데거의 입장에서 인간 존재의 이해 작용은 필연적이야. 꼭 필요해. 필연적이다. 꼭 필요해. 인간한테 이해는 필요한 거야. 그래서 하이데거는 이해 작용에 있어서, 이해를 하는 데 있어서 인간 존재는 선이해, 즉 앞서서 형성된 이해인 선입견을 인간은 이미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인간은 원래 자신이 가지고 있는 선입견을 바탕으로 지속적인 이해를 하는 이해 작용을 해야 한다. 인간은 선입견을 바탕으로, 이미 알고 있는 선입견을 바탕으로 계속 이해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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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그렇구나 라고 본다는 거. 그러니까 하이데거 입장에서 인간 존재는, 인간은 어차피 선입견을 가진 채 세계와 만나고, 선입견은, 자, 선입견이 왜 필요해? 세대와 세대가 필연적으로 연결되고 있음을 증명한다. 이게 이제 중요한 근거네요. 그러니까 선입견이 왜 지속적으로 이해를 한다, 선입견이 왜 필요하다라는 첫 번째 문단에 대한 근거가 두 번째 문단에 나와줬네요. 선입견은 세대와 세대가 필연적으로 연결되고 있다. 그래서 하이데거는 인간 존재가 세계를 이해한다는 것은 단순한 정신적인 활동이 아니라 인간이 세계를 이해한다는 것은 즉 세계에 관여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세계 안에서 살며 삶의 현장에서 세계와 관련된 무언가를 하는 것이다. 자, 무언가를 하는 것. 그러면 이때 세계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사회적 맥락이나 관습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사회적 맥락과 관습도 필요한데 거기에 인간의 직접적인 활동 영역, 즉 포괄적인 환경을 말하기 때문에 이해란 필연적으로 실천적인 차원을 지닌다. 그러니까 내가 주변에 있는 이 모든 환경들이 다 이해인 거고 거기서 인간은 실천해야 된다. 선입견은 인간이 겪어온 시간 속에서 형성된다. 그러니까 아까 세대와 세대, 그리고 인간이 가진 채 태어난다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는 어떤 선입견은 그대로 연결이 돼서 우리 민족의 어떤 특징이나 성격을 드러낸다라는 거지. 그래서 현재의 이해의 작용은 인간 존재에 유한한, 자, 무엇을 바탕으로 해야 돼? 역사를 바탕으로 한다.
그래서 우리 그 연구하는 과정에서 역사학과 사학과가 그러니까 과거의 것이 끊임없이 연구가 되어야 되는 이유가 하이데거가 생각하는 이런 이유일 수도 있는 거죠. 오늘 고등학생 1학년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 중세국어를 딱 배우는데 우리말의 옛 모습을 딱 배우는데 왜 우리는 지금 이것을 배웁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왜 우리는 우리말의 옛 모습을 배워야 합니까? 이거 왜 배워야 됩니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그리고 이제 송민곡을 배우면서 그냥 너무 임금한테 아부하는 거 아닙니까? 너무 이렇게 아부하면 간신이냐? 이랬더니 걔가 이렇게 너무 아부한다는 거야. 뭐 자기가 임금 위해 태어났고 아니 갈수록 꼴보기 싫대. 아주 그냥 말을 하면 할수록 꼴보기 싫다는 거야. 뒤에가 아주 전익가경으로 뭐 님을 찾아서 가고 님의 밥과 행동 뭐 삶 이런 게 다 걱정된다라고 표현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지하철에서 나이 많은 어른한테 내 친구가 자리를 양보를 해줬어. 꼴보기 싫어요?
아니죠.
오바예요? 과장하고 있어요? 걔가 나갔더니 또 어떤 할머니를 또 도와주고 있어.
아니죠.
아이고 점점 더 지랄하네. 뭐 이래요? 아주 아주 보니까 점점 더 심하네. 점점 더 심해. 아주.
아니죠.
할머니 짐을 막 들어줘. 아이고 점점 더 못 봐주겠네. 못 봐주겠어. 점점 더 심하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죠.
딱 보고 이거 우리 할머니나 우리 엄마 들었으면 좋겠다. 막 이러니까 아 오바 떨고 있네. 뭐 얼마나 엄마를 갖다 준다고 막 이러면서 착한 척하네. 막 이래요.
안 그러죠.
근데 조선시대 때는 효보다도 더 중요한 게 우선시되는 게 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효가 그렇게 꼴보기 싫지 않은 것처럼 걔네들이 태어나면서 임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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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하는 게 그러니까 효하고 충이 만약에 충돌을 하면은 충을 따르라 그랬어요.
아,
그 정도로 충이 우선이에요.
어,
그러니까 내 아비가 역적의 일을 하면 그걸 고발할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 왜냐면 임금은 절대적인 존재인 거야. 하늘에 있는 존재인 거고 천자인 거고 내린 거고 운명적으로. 그러니까 조선시대 때나 어떤 중세시대 때는 왕의 목숨을 위해서 병사들이 자기네들이 막 그냥 뛰어들어가고 막 그냥 다 자기네들 대신 활 맞고 죽고 막 이건 너무 당연한 거야. 나라를 위해서 죽고 이런 거는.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이러한 역사 하이데거의 입장에서는 이거겠죠. 하이데거 입장에서는. 그런데 데카르트 입장에서는 뭐라 그러겠어? 의심해.
쓸모없는 짓이라고 하지 않을까요?
왜 왕과 어떤 계급과 권한이 있는 거야? 막 이러면서 네가 갖고 있는 지식이 지식이 아닐 수도 있어. 막 이렇게 얘기하겠지. 둘 다 어쨌든 간에 인간을 사유하는 존재와 생각하는 존재, 발전하는 존재에서 이런 철학자들의 역할이 있는 것 같아요. 데카르트도 그렇고 하이데거도 그렇고 철학자들이거든요.
그래서 하이데거는 유일한 역사를 바탕으로 하고 있고 하이데거는 인간 존재를 바로 지금 그곳에 있는, 바로 지금 있는 그곳에 있는 존재라는 의미로 현존재라는 말을 했었어요. 자, 현존재의 정의를 좀 써놓으셔야 되죠. 바로 지금 그곳에 있는 존재, 이게 현존재. 그러면 그 현존재는 어떤 특징이 있어? 자신이 존재, 현존재는 삶의 이력을 바탕으로 존재하는 거고 그와 동시에 현재 진행 세계를, 이 현재 진행되는 세계를 능동적으로 살아가는 게 현존재야. 현존재의 특성. 삶의 이력을 바탕으로 존재하고 현재 진행되는 세계를 능동적으로 살아가는 것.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매 순간 이루어지는 현재 진행되는 세계니까 인간 존재에 대한 이해는 과거의 시간 속에서 발달, 기인하고 있다. 현재를 지금 알려면 저 아이의 과거도 함께 연결해서 해야 된다. 인간 존재가 역사적인 존재인 이상 세계에 대한 인간 존재에 대한 인식은 무한한 현재 속에서 끊임없이 변화하게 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하이데거에 따르면 인간 존재는 세계를 이해하기 위해서 해석이 이렇게 바뀌는 순환 과정을 겪고 해석이 이렇게 도는 과정을, 인간 존재는 선입견을 바탕으로 다시 세계를 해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선입견을 다시 발전시키고 다시 발전된 선입견을 바탕으로 해석 활동을 반복적으로 하게 된다. 이게 해석의 순환 과정이네요. 해석의 순환 과정. 해석의 순환 과정은 뭐야? 선입견을 바탕으로 세계를 해석하고 다시 그걸 바탕으로 선입견을 발전시키고 다시 발전된 선입견 바탕으로 해석 활동을 반복적으로 하는 거. 거의 연쇄법인데 앞에 있는 말을 다시 한번 얘기하고 있는. 원숭이 엉덩이 빨개, 빨간 것은 사과, 사과는 맛있어, 맛있는 건 바나나, 바나나는 길어, 긴 것은 기차. 이게 연쇄법이 앞에 있는 말 물고 들어가는 거. 따라서 세계에 대한 인간 존재의 이해는 하나의 고정된 의미로 완결될 수 없다. 자, 세계의 인간은 고정되지 않았다. 그래서 하이데거는 모두 과학적인 얘기는 흔히 모든 사람이 객관적 사실이라고 얘기하지만 과학적 서술도 완결되지 않는 조건부 진리이며, 그러니까 과학적인 이야기도 조건부 진리이고 객관적인 세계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지금 눈앞에 있는 모습을 지금 눈앞에 있는 모습을 그냥 서술하고 있는 것뿐이라고 보았다. 이와 관련지어 하이데거는 자, 뭐를 했어? 숙고라는 개념. 자, 이제 또 숙고라는 단어가 나왔네요. 그럼 숙고라는 개념이 뭔지에 대한 정의가 나오겠죠? 숙고란 나왔네요. 자신이 포함된 세계와 그 속에 존재하는 자신의 존재를 함께 이해하는 것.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죠. 자신이 속한 세계 그리고 존재하는 자신, 이거를 함께 이해하는 것. 그래서 이성의 능력을 도야하는 전통적 의미의 교육이 인간 존재가 포함된 세계와 인간 존재를 분리된 것으로 인식하고 인간 존재를 둘러싼 세계의 개별성과 특수성을 중시하지 않는 점을 하이데거가 지금 뭐라는 거야? 세계를 분리된 것으로, 인간 존재를 분리된 것으로 인식하고 인간 존재를 비판하고 개별성하고 특수성을 중시하지 않는 점을 비판했다. 따라서 하이데거의 관점에 따라서 교육은 이해 주체인, 자, 인간 존재 결론 다시 지었네요. 세계와 분리되지 않은 채 생각하는 법을 중시한다고 할 수 있다 라고 얘기했네요. 하이데거 관점에 따른 교육은 이해 주체인 인간이 세계와 분리되지 않은 채, 세계와 분리되면 안 돼요. 그리고 생각하는 것, 이것이 그냥 중요하다. 분리시키지 말아라. 선입견을 없애지 말아라. 이렇게 표현했네요. 됐나요?
네.